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3층 상가주택입니다. 상가주택이 그야말로 긴급매물로, 급매물로 나왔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입니다. 만수동. 만수동 바로 만수산에서 가깝다고 해서 이쪽이 뭐 가든, 카페, 맛집들이 굉장히 많은 그런 곳이네요. 지금 보니까 여기 앞에 재개발한다고 또 저층 아파트 써져 있고요. 이 골목이 이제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주 통로인데요. 주 통로인데 저희 3층 상가주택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저쪽에 있습니다. 저쪽에. 이쪽이 이제 주도로죠. 주도로. 버스 다니는 주도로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 매물은 저희 스텝을 통해서 처음에 뭐 4억 5천, 뭐 4억 2천 이렇게 나왔다가 지금 3억 6천까지 할인을 했고요. 뭐 경매까지 뭐 가려다가 이제 정상적으로 지금 계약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됐습니다. 여기가 이제 나름대로 이쪽 남동구 만수동에서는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곳이고요. 이쪽에 관공서에서 운영하는 그런 곳이 많습니다. 구청에서 운영하는 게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제 구청에서 운영하는 그런 곳이고요. 이쪽도 구청에서 운영하는 청년 창업지원센터입니다. 네, 창업센터. 네, 저희 건물이 3층 상가주택입니다. 자, 여기 하얀 건물 지나서 지금 8m 도로변이죠. 대로변에 있습니다. 저희 건물이 저기입니다. 저기. 볼까요? 네, 보겠습니다. 땅이 30평이에요. 땅이 30평이고 3층 건물인데요. 1층에 무인 카페, 그 다음에 컴퓨터 관련 업을 하는 IT 업종을 하시는 분이 지금 임대 중인데요. 굉장히 저렴하게 있습니다. 저렴하게. 너무 싸게 했습니다. 너무 싸서 일단 건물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3층 상가주택입니다. 상가주택이 점점 흔하잖아요. 여기 8m 도로변이잖아요. 8m 도로변. 땅값이 뭐 8m 도로변 비싸죠.
자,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잠깐만. 이 건물 아니고요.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3층 상가주택입니다. 1층이 무인 카페, 카페. 옆이 뭐 팩스밀리, 그 다음 프린터, 그런 관련 업종이네요. 자, 여기가 무인 카페고, 저희 3층 건물, 3층. 3층 상가주택. 이제 오른쪽 벽을 볼까요? 자, 옛날 건물이에요. 옛날 건물에서 오른쪽이 빨간 벽돌인데 페인트 한번 칠했으면 좋았을 걸 그대로 놔두고 있습니다. 이 건물입니다. 3층 상가주택. 자, 이 3층이 주인분이 이 3층을 전부 거주하셨어요. 식구가 6식구였답니다. 그래서 대가족이 그냥 살았다고 합니다. 지금 비어 있습니다. 1층이 이제 무인 카페 한 칸 있고, 좌측으로 복합기 그런 걸 파는 곳이네요. OA 사무기기 파는 곳입니다. 자, 오른쪽이 무인 카페, 왼쪽이 사무기기 임대 매매하는 곳입니다. 그 뒤쪽으로 주택가가 엄청 많아요. 여기 미용실 해도 편의점에도 될 자리인데요. 여기 편의점이라기보다는 개인 카페가 있네요. 아니, 개인 가게가 있네요. 슈퍼마켓. 딱 보기엔 편의점 자리인데, 여기가 지금 뭐 1000세대 이상 단독 빌라 등이 있어요. 뒤쪽으로. 그래서 유일한 그냥 동네 슈퍼가 여기 있습니다. 동네 슈퍼가. 이쪽 뒤쪽으로도 아파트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아파트가 있습니다. 자, 저희 건물이 바로 입구에 그냥 딱 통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입니다. 1층 전체를 터서 무인 카페가 정상적인 그냥 프랜차이즈 카페도 들 만큼 좋은 자리네요. 1층만. 아니면 2, 3층 다 한 건물로 그냥 요즘 카페 클수록 사람 많이 오잖아요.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임대 주는이 총금액이 3억 6천밖에 안 돼요. 그냥 단독주택 한 채 값입니다. 하지만 단독주택이 8m 대로면 이렇게 있을 수가 있나요? 완전 8m 도로변입니다. 8m 도로변. 야, 도로가 너무 좋습니다. 도로가 너무 좋습니다.
자, 원래 4억 2천까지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3억 6천에 나왔어요. 여기 무인 카페 하신 분이 4억 1천에 계약서를 쓰자고 했는데 주인이 거부했다고 합니다. 그때 주인이 식구 6명하고 살고 있었답니다. 2년 전에. 지금 나왔어요. 3억 6천에. 아무튼 이런 일이 다 있습니다. 도로는 완전 8m. 주차장은 옆에 또 차를 딱 댈 수가 있습니다. 옆에 차를 딱 댈 수가 있어요. 주차장은. 자, 대지가 30평입니다. 대지 30평. 요즘 이렇게 지으려면 또 바닥 면적이 한 25평 올라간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3층이면은 뭐 한 60평 되지 않겠습니까? 요즘 이렇게 지으려면 또 한 3억 이상 들어가죠. 건물. 3억 이상 들어갑니다. 건물값만 요즘에 뭐 3억 줘야 돼. 이거 지으려면. 요즘에 너무 올라가지고요. 이런 건물 리모델링해서 카페나 가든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리모델링 사업 하신 분들은 그야말로 야, 여기 전원 카페 잘 것 같아요. 뭐 편의점에도 되고 미용실도 되고 그런 자리입니다. 뒤쪽으로 이 지금 상가 건물 내에는 완전 빌라 주택가 그래요. 저게 뭐 별다른 상가 건물이 없습니다. 뒤쪽으로는. 유일하게 마지막 상가 건물이에요. 지금 대로변에서. 대로변에서 마지막 상가 건물입니다. 오른쪽으로 볼까요? 자, 저기도 편의점 있긴 있는데 저건 문 닫았나? 저 뒤쪽으로 쭉 주택가가 있습니다. 미용실이나 카페. 요즘에 이런 골목에도 카페 많이 들어쓰잖아요. 정말 좋은 자리입니다. 배달식당도 기가 막힌 자리고요. 이 3층도 전부 상가로 용도 변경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인 카페 한번 들어가 볼까요? 무인 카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무인 카페인데 사람이 나와서 관리하는 것 같던데. 우선 저 카페보다도 저희가 2층, 3층부터 보겠습니다. 카페. 네, 무인 카페입니다. 무인 카페. 무인 카페를 보겠습니다. 그냥 사람이 와서 장사해도 될 것 같은데, 네, 무인으로 하시네요. 무인 카페입니다.
여기가 지금 절반이에요. 이 뒤쪽으로 또 반틈이 더 있어요. 뒤쪽으로 반틈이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게 한 칸이 보통 한 전용 13평, 분양 20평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분양 20평 되는 가게가 1층에 두 개나 있어요. 두 개나. 네, 두 개나 있습니다. 두 개나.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2층 올라가 봅니다. 자, 2층, 3층을 한 가족이 살았어요. 가족이 6명이었어요. 그래서 대가족이기 때문에 뭐 임대를 주거나 그러지 않고 본인들이 거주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사 가셨습니다. 예, 그런데 또 여의치 않게 뭐 사업하신 분들이라서 뭐 잘못돼가지고 긴급매물 나왔습니다. 지금 2층, 3층이 한 주택이에요. 한 가구입니다. 한 가구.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이쪽 뒷문으로 들어가네요. 뒷문으로. 네. 아, 문이 잠겼네요. 네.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대문을 열어야 되는데, 이거. 대문을, 잠깐만요. 제가 아까 올라갔다 왔는데. 자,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뒷모습. 2층, 3층이 거의 전용 한 뭐 45평 정도 해가지고요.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제가 일단은 올라가야 되는데, 잠깐만요. 넘어갈까? 문을 지금 주인분이 아까 오셨는데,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지금 뒷모습입니다. 뒷모습. 자, 먼저 주인분 열어주네요. 열어줍니다. 열어줍니다. 자, 2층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무인카페 자리고요. 이쪽이 무인카페 자리고, 이쪽이 무인카페 자리입니다. 오른쪽이 사모기기 자리입니다. 각각 화장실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2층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2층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2층을 주인분이 사시다가 전 가족이 이사를 가셨어요. 그래서 2, 3층을 굉장히 넓게 단독주택과 더 넓게 쓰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지금 바로 들어갑니다. 이사 가셨기 때문에 제가 그냥 편하게 들어갑니다. 예, 이분 이사 가셨어요. 그래서 여기 6명이 거주하셨다고 합니다. 식구들이. 싱크대이고요. 거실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그러니까 바닥 면적이 지금 이게 20, 한 4평 정도 올라갔다고 합니다. 바닥 면적이. 그래서 아파트로 치면 지금 32평형 정도 되잖아요. 예, 넓은 거실에, 넓은 거실이 말도 넓어요.
그럼 여기서 촬영해 볼까요? 이쪽에서 보겠습니다. 거실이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거실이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지금 2층입니다. 2층. 자, 2층입니다. 그래서 식구가 많으신 분들이 그냥 여섯 식구 되신 분들 계시잖아요. 부모님 모시고. 정말 최고의 위치입니다. 지금 봤을 때. 거실. 그 다음에 방이 3칸이죠. 방이 2칸으로 돼 있나? 큰 방이 어마어마하게 넓네요. 또 큰 방이 운동장이네요. 와, 큰 방 넓습니다. 큰 방이 그야말로 넓습니다. 지금 운동장입니다. 지금 운동장. 이야, 운동장입니다. 큰 방이. 지금 이사 가셨어요, 지금. 예, 지금 힘들어서 그대로 비워놓고 나가셨습니다. 지금 좀 안타깝긴 하지만. 화장실도 뭐 그냥, 넓어서 그냥 뭐 말할 것이 없어요. 너무 넓어요. 너무 넓어. 예, 화장실 너무 넓어요. 예, 너무 넓습니다. 이쪽에 세탁기 나왔던 자리 같네요. 세탁기 나왔던 자리 같아요. 좀 수리하실 것 같아요. 예, 수리하실 것 같습니다. 너무 넓습니다. 그냥 옛날 뭐 그 구호 단독주택이니까요. 예, 좀 들어와 사실 분이 샀으면 좋겠습니다. 임대보다는 거주 목적으로 사는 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주 목적으로. 자, 1층을 내보내시고 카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작은 방입니다. 여기는 방 하나를 엄청나게 크게 뺐고요. 거실도 굉장히 넓게 뺐고요. 거실도 굉장히 넓게 뺐고, 그 다음에 바로 3층으로 연결되는 통로가 있습니다. 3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3층으로. 내부 계단으로 3층 올라갑니다. 내부 계단으로. 그러니까 그냥 한 주인이 식구 6명하고 같이 살았어요. 부모 세대, 아들 세대 이렇게 살았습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부모 세대, 아들 세대 같이 사실 분 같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또 그렇게 않더라도 넓게 사신 분들은 넓어야 되잖아요. 집이 많으신 분들. 이 정도 크면 아파트만 해도 7억 가지 않겠습니까? 아파트로 쳐도. 인천에서 말하는 거죠. 인천에서. 인천 저가형 아파트도 이 정도 넓으면 7억 가요. 예, 두 칸 이렇게 두 개. 7억 더 가죠. 예. 근데 지금 3억 6천에 사니까요. 여기 방 하나 또 있습니다. 방이 4칸입니다. 2, 3층 합쳐서 방이 4칸입니다. 이 방도 크네요. 이 방도 큽니다. 이 방도 큽니다. 와, 이 방도 큽니다. 이 방도 큽니다. 여기서 밖에 이제 길이 보이죠? 길을 볼까요? 아이고.
밖에 길이 보입니다. 밖에 길이 보입니다. 저 뒤가 만수산이라고 합니다. 만수산. 그래서 여기를 만수동이라고 부른답니다. 만수동이라고 부른답니다. 공기 정말 좋습니다. 야, 바로 도로변이죠. 사람 지나갑니다. 사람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그냥 별장주택이에요. 그냥. 네, 별장주택이에요. 도심 속의 전원주택입니다. 네, 도심 속의 전원주택입니다. 방이 한 칸 있고 옆으로 또 방이 한 칸 있습니다. 옆으로 이 방도 큽니다. 이 방도 큽니다. 이 방도 큽니다. 야, 이 방도 크네요. 이거 방과 방 사이에 이렇게 또 <laughs> 칸막이가 있네요. 방과 방 사이에. 이쪽 방. 게스트하우스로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게스트하우스. 아니, 너무 크잖아요. 너무 커. 그러니까 3층에 주인이 사시고 계단 하나 만들어서 아니면 뭐 기숙사로 쓰시던가 회사 운영하시는 분들이. 야, 아니요, 교회 전층을 다 교회로. 자, 여기도 화장실 있습니다. 2층에도 있고 3층에도 화장실 있습니다. 3층에도 화장실 있습니다. 넓어요. 그 다음에 여기 베란다가요 있는데 원래 이게 넥산을 쳤더라고요. 넥산을 쳤는데 일부가 좀 이게 많이 파손됐어요. 오랫동안 방치해가지고. 이 베란다였죠, 원래. 베란다가 아니라 이제 테크를 만들었네요, 테크. 많이 손상이 됐습니다, 지금. 아니, 여기 좀 넥산을 길게 빼지 않고, 예, 좀 길게 뺐으면 좋았을 텐데. 이쪽 베란다는 뭐 그냥 엄청 넓어요. 엄청 넓어. 운동장이다, 운동장. 여기 화분을, 아니, 뭐, 흙을 좀 내서 그냥 여기 정원 만들어 들어갔다, 정원. 정원 만들어 들어갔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회사 뭐 사옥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야, 사셔가지고, 아이고, 뒤에 베란다 좀 보십시오. 뒤에 베란다. 자, 그냥 회사에서 이걸 사셔가지고, 1, 2층을 업소하시고, 3층은 직원들 거주하면 되겠습니다. 회사 사옥에도 좋고. 야, 아무튼 넓어요, 넓어. 지금 이게 땅이 30평이거든요. 근데 거의 만 24평 이상 건물이 지금 주저앉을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넓게 느껴집니다. 이게 느껴집니다. 야, 자, 다시 2층으로 내려갑니다. 2층.
여기 뭐 개인, 한두 사람 살기 너무 아까운 집이죠. 그냥 별장이에요, 별장. 도심 속의 전원주택입니다. 자, 2층에 들어갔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위치를 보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뒤에도 길이 있어요, 뒤에도. 앞에가 8m 대로변이고 뒤에가 한 5m 도로 되는 것 같습니다, 뒤가. 자, 제가 한번 위치를 봐드리겠습니다. 위치를. 네, 저희가 보겠습니다. 저희 매물이 여긴데요. 뒤가 만수산이라고 합니다. 만수산. 저 뒤가. 네, 저 뒤가, 네, 만수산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적었습니다. 주인분이 말씀하셔서 만수산. 그 다음에 저희가 매물 여기입니다. 네, 도보로 15분 정도 가야지 그 지하철 2호선 만수역이 나와요. 지하철 좀 멀어요. 버스 타고, 아까 그 버스 타고 가야 됩니다. 버스 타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이 독점적인 주변에 그냥 빌라 단지인데, 빌라 아파트도 있고 그런 단지인데, 여기가 이제 병목아지처럼 저희 건물 지나가는 그런 독점적인 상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3층 상가주택이죠. 3층 상가주택. 그야말로 3억 6천이니까 그냥 단독주택 하나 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독주택. 자, 30평이면 이런 데도요, 이렇게 4m, 5m 도로도 3억 6천 부릅니다. 8m 도로가 아니라 이렇게 부릅니다. 지금 여기입니다. 여기. 저희는 바로 대로변이잖아요. 8m 대로변입니다. 급처분 상가주택. 자, 경매가 이하죠. 최저가 헐값 처분합니다. 헐값 처분합니다. 1층에 무인카페, 2층에 컴퓨터 가게, 아니, 1층에 1호가 무인카페, 2호가 컴퓨터 OA 사무기기 임대하는 곳입니다. 근데요, 원래 550 정도 받으면 적정가라고 할 수가 있어요. 월세가 무인카페를. 컴퓨터 가게도 550 정도 받으면 적정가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1000에 100만 원 나와야 정상인데, 지금 이제 10년 전부터 325만 원, OA기기도 325만 원 이렇게 주고 있어서 650만 원을 남한테 말하기 창피할 정도로 이렇게 월세를 싸게 주고 있습니다. 적정가는 550만 원, 550만 원. 남에게 말하기 창피할 정도로 싸게 주고 있습니다. 2, 3층은 단독주택입니다. 방이 4개 정도, 4개, 화장실 2개. 대가족이 너무 좋고, 뒤에 만산이 있습니다. 그냥 전원주택이에요. 이거 월세 준다면 한 80 정도, 1080 정도. 그래서 한 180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월세가.
자, 면적이 대지가 30평, 건물이 연건평 33층이니까 한 70평 됩니다. 요즘 70평짜리 건물을 지으려면요, 600씩 줘가지고 한 4억 들어요, 4억. 건물값도 1억을 쳐줘야 됩니다, 이거. 건물값 1억 쳐줘야 돼요. 70평 요즘 신축 지으려면요, 4억 이상 들어요. 준주거지역입니다. 상업지에 준하는 거죠. 상가 같은 거 마음껏 들어갈 수 있는 게 준주거지역이죠. 자, 주소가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 만수동사무소, 그 다음에 만수산 옆에 있습니다. 매매 금액이 2년 전에 4억 뭐 이상의 그 카페 쪽으로 이렇게 거래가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원했다고 합니다. 근데 주인분이 그때는 또 여기 다 가족들이 살아서 팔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급한 사정으로 총 4억 3억 6천에 급처분합니다. 3억 6천에. 3층 상가주택입니다. 1층은 상가, 2, 3층은 주택입니다. 단독주택입니다. 집 한 채로 들어갑니다. 집 한 채로. 집 한 채로 들어갑니다. 상가주택이니까 제가 건축물전을 보여드릴까요? 지층도 있어요. 지하철이 있어요. 지하층이 있어요. 그냥 참고로 쓰는 거죠. 1층도 근생, 그 다음에 2층, 2층, 3층이, 2층, 3층이, 2층, 3층이 주택이에요, 주택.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충분히 말씀드렸고요. 잠깐만요. 다 소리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매물은 투자용보다는 본인이 전체를 거주하시거나 식구 많으신 분들이 아니면 총금액이 3억 6천이면 거의 빌라 한 채 값이잖아요. 빌라 한 채 값이니까 이걸 사셔가지고 2층, 3층을 넓게 사시다가 그 다음에 1층은 본인이 여기가 지금 카페는 기가 막힌 자리예요. 여기 합치면은. 그러니까 그 용도를 한번 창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투자용보다는 아니면 사놓고 좀 잊어버리시다가 나중에 하셔도 되고요. 건물 옆모습이에요. 빨간 벽돌입니다. 지금. 페인트 칠하면 말짱하죠, 이거. 이런 곳은 페인트 잘 받습니다. 페인트 칠 말짱합니다. 자, 볼까요? 두 개 합치면 그야말로 큰 대형 카페나 2, 3층 합치면 전용 카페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야, 여기는요, 주차 딱지 붙이거나 그런 것도 아니에요. 여기는 이면도에 아무데나 차 받쳐 보시면 다 이면도에 차가 받쳐 있잖아요. 아무데나 차 받쳐. 여기 다 옆에 집 앞에 차를 받쳐도 누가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예, 이면도로니까 가능합니다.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딱 보니 가든이나 카페나, 네, 아니면 회사 사옥이나 뭐 등등 다용도로 교육도 쓸 수가 있고. 자, 총금이 3억 6천이면 빌라 한 채 값입니다. 이거 8m 도로입니다. 8m 도로면 상가주택 잘 안 나와요. 잘 안 나옵니다. 그리고 주통로입니다. 주통로. 반드시 뒤에 사신 분들 이 도로를 지나가야 됩니다. 주통로입니다. 자, 그러면 충분히 말씀드렸고요. 내일 이쪽에서 제가 한 10시나 10시 반 시간 찍어드리겠습니다. 주소 찍어드리고 그 밑에 시간 찍어드리는 만나는 시간을 오전에. 그래서 내일 오셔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이렇게 계약하는 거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급매물과 반값 매매고요. 유튜브 이름이 저희 홈페이지 있습니다. 급매물과 반값 매매. 네이버에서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유튜브 영상 하단에 전국 1위 급매물 사이트에서 나와 있습니다. 거기 링크 타고 들어가면 나옵니다. 회원이 82만 명이니까요. 직거래 사이트니까 다른 회원들의 매물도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올립니다. 그래서 많은 도움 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NPL, 부실채권, 그 다음에 경매점 매물을 주로 하는 회사고요. 한 10년 이상 됐고, 스텝은 한 14분 정도 되십니다. 계속해서 뭐 저희가 물건을 받아서 이렇게 소액으로 나온 것도 계속 방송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내일 여기 앞에서 저희가 10시 반쯤에 시간 찍어드리겠습니다. 만나는 시간. 그때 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10분 전에 옵니다. 웬만하면 10분 전에 오십시오. 자, 여기입니다. 저희 홈페이지 좀 자주 보세요. 거기 매물 어마어마하게 올라옵니다. 하루에 뭐 말도 못 올라오죠. 1000건 이상 올라오죠. 직거래로 회원들 거. 저희도 올립니다. 한번 보세요. 자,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저희 방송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 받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